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육이랑 식물이랑입니다. 여기는 시흥시 거모동에 있는 무지개 다육입니다. 키핑하시는 매니아님들의 요 묵은둥 세트인데요. 와, 세트가 확 바뀌었습니다. 자, 고급지고 오래 다져진 세트들로 이렇게 예쁘게 세팅을 해주셨는데요. 가격도 예쁘고요. 자, 묵은둥이들 색감이 이렇게 예뻐지는 모습들이 다 보입니다. 여기 있는 세트들은 무료 배송입니다. 자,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일 번 모둠 세트입니다. 와, 세트 구성이요. 정말 예쁜 아이들로 이렇게 구성을 해주셨어요. 와, 십일 종이 들어가 있는 세트입니다. 가격 구만 원인데요. 대품의 아이들도 여기 아주 많이 들어가 있어요. 와, 오래 다져진 세트입니다. 보여드릴게요. 아미스타입니다. 아미스타. 얼굴 두수가 이렇게 많습니다. 핑크핑크 물이 들어가지고요. 정말 예쁜 아이 아미스타 들어가 있어요. 여기는 샬롯이라고 합니다. 샬롯. 자, 이 아이 사이즈도 상당히 예뻐요. 한번 재고 갈게요. 십이 센티미터. 자, 십이 센티미터 이상 하는 샬롯입니다. 자, 일 번 세트에 들어가 있고요. 와, 여기 있는 아이는 보고 스트로베리 아이스, 스트로베리 아이스래요. 와, 예쁘죠? 자구를 이렇게 많이 달아 있어요. 자, 청색 화분에 들어있는, 자, 요거 스트로베리 아이스 아가들이 삥삥 목도리를 다 둘러 있어요. 와, 여기 있는 아이는, 자, 요런 아이예요. 이 아이가 누구죠? 블랙 블루 아나, 블랙 블루 아나 들어가 있어요. 목대가 상당히 튼실해요. 자, 요렇게 보라색으로 물든 아이 이렇게 깊은 분에 심어져 있어요. 와, 노마 들어가 있어요. 노마입니다. 자, 이렇게 아주 뽀얗게 백분을 입고 있고요. 둥근 화분에 이렇게 심어져 있어요. 보라색으로 이렇게 물드는 아이입니다. 레드벨벳입니다. 레드벨벳. 자, 노란 화분에 심어져 있어요. 이 두짜리 엉덩이를 둘이 딱 붙이고 있는 레드벨벳이라고 합니다. 와, 여기 있는 아이는 시크, 시크릿? 어, 요거 시크릿 아닌 것 같아요. 자, 창이 들어가 있어요, 여기는. 자, 요거는 시크릿이 아닌 것 같아요. 자, 요거 삼 두짜리. 자, 요 창이 들어가 있어요.
여기는 핑크 프리티. 핑크 프리티. 아우, 요 핑크색으로 이렇게 물이 들었어요. 잎장이 단단해요. 이 아이는 사각분에 심어져 있습니다. 핑크 프리티 들어가 있고요. 홍용월입니다. 홍용월, 이 아이 깊은 분에 심어져 있어요. 이렇게 십이 센티미터 깊은 분에 심어져 있는 홍용월입니다. 방울복랑이고요. 묵어가지고 땡글땡글하게 생겼어요. 자, 이렇게 둥근 화분에 심어져 있는 방울복랑 들어가 있어요. 릴리패드 들어가 있습니다. 자, 꽃 자체입니다. 꽃이에요. 얼굴 두수가 상당히 많아요. 자, 요거 군생입니다. 릴리패드 들어가 있어요. 화분은 이렇게 깊은 분에 심어져 있어요. 자, 요거 일 번 세트 상당히 예쁜 아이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십일 종입니다. 구만 원입니다. 이 번 모듬 세트입니다. 십이 종이 들어가 있어요. 가격은 팔만 원입니다. 와, 세트가 너무 예쁜 아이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자, 화분에 심어가지고 요 세트가 팔만 원이면은요, 정말 가격 착한 가격입니다. 보여드릴게요. 할로윈입니다. 자, 할로윈 얼굴 두수 이렇게 많아요. 자, 깊은 분입니다. 요거. 자, 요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십 센티미터 깊은 분에 심어져 있는 할로윈 들어가 있고요. 벤바디스입니다. 얼굴이 이렇게 다닥다닥 붙어있는 벤바디스. 자, 요렇게 물들으면은요, 자, 살구빛으로 물드는 아이입니다. 정말 예쁜 아이고, 자, 요거 얼굴 두수가 요렇게 많아요. 십이 센티미터. 자, 요 화분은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라즈아가입니다. 라즈아가 철화 들어가 있어요. 요거 라즈아가 맞나요? 자, 철화하고 생화하고 아주 잘 엮여 있는 라즈아가라고 쓰여 있네요. 펜지 들어가 있습니다. 와, 이 아이가 펜지가 맞나요? 자, 펜지라고 쓰여 있긴 한데 요거 펜지가 맞는지 모르겠어요. 자, 얼굴 두수가 상당히 많습니다. 레몬노즈 들어가 있어요. 자, 이두군생 들어가 있고요. 여기는 캉캉입니다. 자, 목대 이렇게 튼실하게 생겼어요. 아주 단단하고, 자, 프릴이 들어가 있어서, 자, 예쁜 아이 캉캉입니다. 블루엘프 들어가 있어요. 목대 이렇게 튼실하고요. 밑에 아가 나오는 아이입니다. 자, 너무 예쁜 아이. 자, 블루엘프 아주 착한 아이가 들어가 있고요. 티피입니다. 자, 티피. 자, 너무 맑고 깨끗하게 이렇게 핑크색으로 물들어가는 아이. 자, 화분은 이렇게 생겼어요. 와, 잎장 밑에도 이렇게 핑크색으로 물들어가는 티피 들어가 있고요. 스노우바니입니다. 자, 보라보라하게 물들어가는 스노우바니. 트럼펫 핑키 들어가 있습니다. 콜로라타 들어가 있고요. 콜로라타. 자, 잎장이 상당히 단단하고 아주 착한 아이입니다. 자, 무난하게 잘 자라주는 콜로라타 들어가 있고요. 라울 들어가 있습니다. 자, 라울. 자, 요렇게 잎장 끝에서부터 자, 핑크색으로 물들어갑니다. 요렇게 해서 이 번 세트 십이 종이 들어가 있고요. 팔만 원에 올려드릴게요. 삼 번 세트입니다. 여기 삼 번 세트에는 이렇게 대품의 아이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여기 육 종이 들어가 있고요. 가격은 십만 원입니다. 와, 상당히 오래 묵은 아이입니다. 목대들이 이렇게 튼실하고요. 얼굴이 이렇게 많아요. 깊은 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입니다. 이런 아이들은 와, 상당히 오래 키운 아이예요. 자, 여기 화분이 십육 센티미터 깊은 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입니다. 자, 얼굴이 이렇게 많아요. 에보니 들어가 있고요. 에보니가 요 앞쪽에도 아가 물고 있어요. 이 뒤쪽에도 아가 달려있는 에보니 아주 새빨갛게 물이 들었네요. 자, 이 아이 사이즈 보고 갈게요. 십사 센티미터 이상 하는 에보니. 자, 자구 양쪽으로 이렇게 달렸어요. 자, 화분도 이렇게 생겼어요. 이 화분 가격대 나가는 그런 화분입니다. 상당히 고급진 아이입니다. 와, 여기 있는 아이, 자, 아트방 공방에 이렇게 식재한 아이입니다. 라나 후꾸민이에요. 와, 색감 진짜 예쁘죠. 라나 후꾸미니는 이렇게 핑크빛으로 물이 드는데요. 얼굴 두수들이 상당히 많이 이렇게 있는데요. 아주 폭삭하니 너무 예쁘게 이렇게 식재를 해 놓으면서 키운 아이예요. 아트방 공방에 잘 심어져 있는 아이입니다. 라나 후꾸미니 얼굴 두수가 이렇게 많아요. 집시 들어가 있고요. 집시입니다. 자, 보라보라하게 물든 아이 집시 얼굴 두수가 이렇게 많습니다. 로라입니다. 로라. 자, 양쪽으로 얼굴 큰 아이가 있고요. 요 속에 작은 아가들이 이렇게 많이 달려있는 로라, 보라보라하게 물드는 아이입니다. 자, 여기도 화분은 자, 이렇게 생긴 화분이에요. 자, 여기 화분도 사이즈 상당히 커요. 여기에 있는 아이는 러블리 로즈는 서비스라고 자, 이렇게 써 놓으셨네요. 자, 너무 귀염귀염하는 화분이에요. 이렇게 해서 삼 번 세트 육 종이 들어가 있는 세트입니다. 가격은 십만 원입니다. 사 번 세트입니다. 사 번 세트에는 요 묵은둥이들, 자, 중대품 하는 아이들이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어요. 십일 종이 들어가 있는 세트가 팔만 원인데요. 와, 요거 화분값만 해도 꽤 나갑니다. 자, 이렇게 묵은둥이들을 요 화분에 이렇게 심어가지고 요 팔만 원이면은요, 정말 착한 가격입니다. 십일 종 팔만 원에 올려드릴게요. 와, 여기 있는 아이는 캉캉입니다. 자, 잎장이 상당히 단단하고요. 요거, 자, 꼬불꼬불 너무 예쁘게 생겼어요. 이쪽에 보면 목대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깊은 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예요. 세상에, 이거 십오 센티미터, 자, 십오 센티미터 깊은 분에 심어져 있는 캉캉 목대가 제 손가락하고 비교하면 이렇게 생겼어요. 자, 요런 아이가 여기 사 번 세트에 들어가 있어요. 진짜 예쁘죠? 자, 요렇게 생긴 캉캉입니다. 아, 여기는 로, 로스코프, 아, 빨갛게 물드는 아이, 아주 새빨갛게 물드는 로스코프 들어가 있어요. 얼굴은 자, 세 개, 두 개, 자, 오두입니다. 여기는 실크베일, 자, 새빨갛게 물드는 실크베일이에요. 자, 이 아이 사이즈 한번 보고 갈게요. 십육 센티미터 하는 실크베일 들어가 있어요. 얼굴 두수가 상당히 많습니다.
벤바디스 들어가 있어요. 자, 벤바디스. 자, 살구빛과 오렌지빛으로 아주 잘, 자, 어우러지게, 자, 물드는 아이입니다. 잎장이 작고 아주 떼글떼글한 게 얼굴 두수가 상당히 많아요. 바나나 미인입니다. 자, 노란색으로 물드는 바나나 미인. 자, 들어가 있고요. 아메치스 들어가 있어요. 아메치스입니다. 질리언 금. 자, 여기는, 자, 질리언 금인가요? 이 아이는? 자, 요런 아이가 들어가 있고요. 와, 여기는 황홀한 연꽃 들어가 있어요. 와, 잎장 라인에, 자, 보라보라하게 물이 들었는데요. 너무 예쁘게, 자, 라인을 그렸네요. 와, 러우입니다. 러우. 자, 빨갛게 물드는 러우. 자, 화분은 요렇게 생겼어요. 와, 여기 목대 요렇게 튼실해요. 핑크 프리티 들어가 있습니다. 자, 사두짜리 핑크 프리티 들어가 있고요. 집시 들어가 있습니다. 집시. 자, 삼두. 자, 여기 목대는 보이시나요? 요렇게 생겼어요. 자, 요렇게 해서 사 번 세트 십일 종이 들어가 있는 세트입니다. 가격은 팔만 원입니다. 오 번 세트입니다. 오 번 십 종이 들어가 있는 세트예요. 가격은 구만 원입니다. 와, 여기 화이트 그리니는 자, 사각 풀분에 심어져 있어요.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입니다. 비치 후리대 들어가 있고요. 비치 후리대. 자, 상당히 오래 묵은 아이입니다. 목대가 이렇게 생겼어요. 작품이네요. 작품 이 아이는. 여기에 합식한 아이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요. 와, 이거 레드벨인가요? 너무 예뻐요. 자, 이 아이가 이렇게 합식 아이들이 들어가 있고요. 안소니라고 합니다. 자, 빨간 화분에 심어져 있는 안소니. 이 아이는 왁스입니다. 왁스 들어가 있고요. 원종 에보니입니다. 자, 오렌지 화분에 심어져 있는 원종 에보니 들어가 있고요. 러우 들어가 있어요. 사각 화분에 심어져 있는 러우, 새빨갛게 물드는 아이입니다. 미니마 들어가 있어요. 미니마. 자, 목대 이렇게 튼실해요. 자, 사두군생이고요. 오렌지빛 화분에 심어져 있어요. 버클리 들어가 있습니다. 자, 버클리 이렇게 생겼고요. 아가들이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네요. 폴리댄스 들어가 있습니다. 자, 폴리댄스. 자, 이렇게 해서 오 번 세트 십 종이 들어가 있는 세트예요. 가격은 구만 원에 올려드립니다. 육 번 세트입니다. 십일 종이 들어가 있어요. 가격은 칠만 원입니다. 라울 들어가 있어요. 자, 라울 색감이 아주 핑크색으로 많이 들었네요. 여기 십일 센티미터. 자, 깊은 분에 심어져 있는 라울입니다.
청법사 들어가 있고요. 여기도 화분이 상당히 깊어요. 십오 센티미터 깊은 분에 심어져 있는 청법사 들어가 있어요. 온슬로우입니다. 자, 온슬로우 들어가 있고요. 에일린입니다. 에일린 잎장이 통통하고요. 상당히 깨끗하게 생겼어요. 자, 이렇게 깊은 분에 심어져 있는 에일린입니다. 홍미인 들어가 있고요. 자, 홍미인입니다. 라즈베리 사각분에 심어져 있어요. 라즈베리 들어가 있고요. 퍼플 딜라이트 들어가 있습니다. 퍼플 딜라이트. 오, 파랑새 들어가 있어요. 파랑새입니다. 핑크딥스가 들어가 있고요. 핑크딥스. 아메치스 들어가 있어요. 아주 동글동글 묵었어요. 프리린제 사각분에 심어져 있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육 번 세트 십일 종이 들어가 있어요. 가격은 칠만 원입니다. 칠 번 세트입니다. 칠 번 십이 종이 들어가 있는 세트예요. 가격은 팔만 원입니다. 자, 전체 모습이에요. 요렇게 묵은 아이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라울. 자, 얼굴 두수 좀 보세요. 이렇게 사이즈가 좋아요. 자, 이 아이들 달달 묵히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너무 예쁘게 생겼죠. 자, 라울이 얼굴 두수가 상당히 많습니다. 할로윈 군생입니다. 자, 할로윈 군생. 자, 요렇게 생겼어요. 할로윈 군생. 자, 깊은 분에 심어져 있어요. 을려심입니다. 자, 빨간 화분에 심어져 있는 을려심. 자, 빨간 사각분에 심어져 있어요. 자, 을려심 손톱꽃이 빨갛게 물드는 아이입니다. 여기는 원종 에보니. 자, 원종 에보니 들어가 있고요. 자, 이 원종 에보니 사이즈 볼게요. 십 센티미터 됩니다. 십 센티미터 되는 원종 에보니. 레티지아입니다. 아주 새빨갛게 물드는 레티지아가 들어가 있어요. 자, 레티지아입니다. 방울복랑 금 들어가 있고요. 누다입니다. 누다 들어가 있어요. 화분은 이렇게 생겼어요. 자, 새빨갛게 물드는 누브라 금이라고 합니다. 자, 요런데, 자, 금줄이 잘 보입니다. 자, 여기도 보이고 여기도 보여요. 누브라 금입니다. 이 아이는 십 센티미터 됩니다. 아이시그린 들어가 있고요. 핑크 샴페인 들어가 있어요. 핑크 샴페인. 리치아이 들어가 있습니다. 피어리스 들어가 있고요. 와, 여기도 자, 요렇게 금줄이 보입니다. 자, 요렇게 해서 칠 번 세트 십이 종입니다. 팔만 원입니다. 팔 번 세트입니다. 십이 종이 들어가 있고요. 가격은 육만 원입니다. 자, 아보라센스 들어가 있어요. 자, 아보라센스 십사 센티미터 깊은 분에 심어져 있어요. 로치 들어가 있습니다. 자, 노랗게 물드는 로치 들어가 있고요. 사각분에 심어져 있는 펜댄스 들어가 있어요.
와, 여기 있는 아이는 시집가는 처녀 들어가 있어요. 시집가는 처녀. 미니벨이라고 합니다. 이 아이는. 자, 얼굴도 상당히 많죠. 로시아 들어가 있고요. 또 매직잼 골드 들어가 있어요. 오로라 들어가 있어요. 또 문스톤, 자, 목대에 있는 문스톤 들어가 있어요. 화이트 샴페인 들어가 있어요. 자, 화이트 샴페인은 또 팔 센티미터 이상 합니다. 또 신동, 자, 꽃피면 핑크색으로 아주 예쁘게 꽃피는 신동 들어가 있어요. 먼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먼로. 이렇게 해서 팔 번 세트 십이 종이 들어가 있는 세트예요. 육만 원입니다. 구 번 세트입니다. 구 번 세트 십삼 종이 들어가 있어요. 아, 십삼 종 십만 원에 올려드릴게요. 염좌입니다. 자, 복 들어오는 복나무. 자, 염좌. 자, 두수가 요렇게 많고요. 목대가 상당히 튼실하게 생겼어요. 라밀라떼 철화입니다. 자, 뒤쪽에 철화고요. 앞쪽에 생얼이 두 개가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는 라밀라떼 철화 들어가 있어요. 흑장미입니다. 자, 흑장미. 자, 요렇게 얼굴 두 개로 자, 되어 있는 자, 이 아이 분지해가지고 얼굴 두 개가 이렇게 딱 붙어 있네요. 요 흑장미 사이즈 볼게요. 십사 센티미터 됩니다. 십사 센티미터 되는 흑장미. 자, 아주 새까맣게 물드는 아이입니다. 까망이에요. 까망이. 피치스 앤 크림 들어가 있어요. 자, 피치스 앤 크림. 자, 요거도 사이즈 재고 갈게요. 이렇게 십팔 센티미터 됩니다. 비치 후리대 깊은 분에 심어져 있어요. 자, 깊은 분에 심어져 있는 자, 이 아이 십삼 센티미터 깊은 분에 심어져 있어요. 비치 후리대 들어가 있어요. 자, 수형은 이렇게 생겼어요. 천대전송 철화입니다. 천대전송 철화. 또 화이트 라인 들어가 있고요. 라디칸스입니다. 레드탄 들어가 있고요. 자, 레드탄. 이 아이는 자, 서비스래요. 서비스. 러스비라고 합니다. 이 아이는 선물이에요. 자, 요거 자, 풀분에 심어져 있어요. 이 아이는 러스비 선물입니다. 푸베센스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구 번 세트입니다. 십삼 종이고요. 십만 원입니다. 십 번 세트입니다. 십 번 구 종이 들어가 있고요. 가격은 십만 원입니다. 와, 레몬 앤 라임 들어가 있어요. 아, 여기는 십이 센티미터 사각 풀분에 심어져 있는 레몬 앤 라임입니다.
할로윈 철화 들어가 있어요. 자, 요거는 깊은 분에 심어져 있어요. 십일 센티미터 깊은 분에 심어져 있는 할로윈 철화입니다. 수형이 이렇게 예쁘게 생겼어요. 사이즈도 상당히 좋습니다. 자, 요거 사이즈는 자, 요렇게 이십 센티미터 자, 이상 합니다. 성미인입니다. 자, 목대 이렇게 튼실하게 생겼어요. 성미인. 화제가 이렇게 빨갛게 자, 색감을 보여주네요. 화제입니다. 자, 점점 예뻐집니다. 다육이들이. 레몬베리입니다. 자, 이 화분은 십이 센티미터 화분 정도 됩니다. 원종 복랑입니다. 원종 복랑 금 사각분에 심어져 있어요. 월셔 들어가 있고요. 월셔입니다. 사비홍입니다. 아주 새빨갛게 물드는 사비홍. 자, 이렇게 파란 화분에 심어져 있어요. 마디바 들어가 있어요. 마디바입니다. 요 마디바도 사이즈가 좋아요. 십 센티미터 되는 마디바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십 번 세트예요. 구종이 들어가 있는 세트 십만 원입니다. 십일 번 세트입니다. 칠 종이 들어가 있고요. 여기는 와, 사이즈가 대품에 바이솔이 들어가 있어요. 보여드릴게요. 와, 여기 있는 아이는 주얼리 바이솔입니다. 자, 주얼리 바이솔이 얼굴이 세상에 빈틈이 없어요. 요렇게 얼굴 두수가 많습니다. 화분은 장미꽃이 꽃사리가 달려있는 자, 화분에 심어져 있는 주얼리. 자, 요거는 와, 사이즈가 요렇게 되는 사이즈예요. 자, 요렇게 큰 대품의 주얼리. 자, 주얼리 바이솔이 들어가 있어요. 벤바디스 들어가 있습니다. 자, 벤바디스 핑크빛으로 이렇게 물이 들어가네요. 벤바디스입니다. 모스폴이라고 합니다. 모스폴. 자, 이렇게 꽃 핑크색으로 물이 들어갑니다. 자, 예쁜 아이예요. 화분은 자, 이렇게 둥근 화분에 심어져 있어요. 자, 여기 입구가, 화분 입구가 조금 작아요. 여기는 이렇게 배가 부릅니다. 자, 모스폴 들어가 있고요. 모닝부티 군생입니다. 자, 이 아이 꽃피면은요, 정말 또 예쁘게 꽃피는 아이가 바로 모닝부티죠. 자, 화분은 이렇게 생겼고요. 호피 복랑 금이 들어가 있어요. 자, 요거 깊은 분에 심어져 있어요. 십육 센티미터 깊은 분에 심어져 있는 호피 복랑 금. 자, 요렇게 땡글땡글 사이즈가 좋아요. 자, 요렇게 생겼어요. 베이비 핑거 들어가 있습니다. 아, 소인제 들어가 있고요. 요렇게 신발에다가 둘이 쌍둥이로 요렇게 심어놨는데요. 정말 예쁘네요. 나비 화분이에요. 나비 신발 화분이. 자, 여기에 이렇게 두 개 쌍둥이로 심어 주셨어요. 자, 요렇게 해서 십일 번 세트 칠 종입니다. 가격은 십만 원입니다. 십이 번 세트입니다. 십삼 종이 들어가 있어요. 가격은 육만 원입니다. 와, 저렴하고 예쁜 가격이에요.
먼로입니다. 자, 분을 뽀얗게 바르고 있는, 자, 요 먼로. 자, 요 사이즈는 이렇게 팔 센티미터 이상 합니다. 먼로입니다. 라울 들어가 있고요. 라울입니다. 에보니 들어가 있어요. 아, 에보니 사이즈는 자, 이렇게 팔 센티미터 됩니다. 에보니. 아메스티, 아메스티나, 아메스티나라고 합니다. 이 아이는. 자, 삼두군생이에요. 여기, 자, 요거 호피 복랑, 호피 복랑 들어가 있고요. 스노우볼입니다. 스노우볼 들어가 있어요. 자, 화분은 요런 화분이에요. 매직잼 골드, 새빨갛게 물드는 매직잼 골드. 팔천대 철화 들어가 있어요. 자, 노랗게 물드는 팔천대 철화. 마디바, 자, 마디바가 들어가 있고요. 파란 화분에 심어져 있어요. 뉴브라 들어가 있습니다. 뉴브라입니다. 또 마디바, 마리아가 들어가 있고요. 오, 십이 센티미터 합니다. 마리아. 로즈법사 들어가 있습니다. 로즈법사. 원종 복랑금, 자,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와, 이렇게 해서 십이 번 세트 십삼 종이에요. 육만 원에 올려드릴게요. 십삼 번 모듬 세트입니다. 자, 십일 종이 들어가 있어요. 가격은 구만 원입니다. 자, 요렇게 예쁜 아이들이 들어가 있어요. 와, 여기 비욘세. 자, 요거 비욘세 요거 가격대 나가는 아이죠. 근데 여기 십삼 번에 비욘세가 들어가 있네요. 어우, 색감 너무 예쁘죠. 자, 요 비욘세가 구 센티미터 됩니다. 구 센티미터. 여기 레몬로즈 백금하고 같이, 자, 요런 화분에 심어져 있어요. 근데 요거 레몬로즈 백금도 상당히 오래된 아이입니다. 목대가 요렇게 튼실하게 생겼어요. 자, 요렇게 들어가 있고요. 자, 피어리스라고 합니다. 자, 요거 와, 요거 노란 화분에 심어져 있는데요. 요거 피오리스가 맞나요? 자, 여기 피오리스라고 쓰여 있기는 해요. 자, 요거 오 두짜리입니다. 자, 요거 사이즈 상당히 좋아요. 십삼 센티미터 됩니다. 황금염좌 들어가 있어요. 자, 황금염좌 여기 십이 센티미터 깊은 분에 심어져 있는 황금염좌. 요거 잎장 끝에가 너무 예뻐요. 마디바 들어가 있고요. 실루엣입니다. 아주 통통 비주얼이에 너무 잎장이 통통하게 생겼어요. 화분은 이렇게 두 개로 쌍둥이로 심어져 있어요. 자, 이 아이는 이름이 뭔지 모르겠네요. 이름이 없어요. 기청금 들어가 있습니다. 레인드랍이에요. 레인드랍 다 돌기를 달았어요. 이렇게 천대전송 들어가 있어요. 자, 노란 사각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입니다. 자, 가격도요 정말 괜찮고요. 여기 자, 요렇게 가격대 나가는 비욘세, 자, 이 아이가 들어가 있고요. 레몬로즈 백금이 들어가 있어요.
자, 요거 십삼 번 세트입니다. 십일 종이고요. 가격은 구만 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와, 요렇게 해서 무지개 다육의 예쁜 세트들을 영상에 담아봤는데요. 오늘 세트를 확 바뀐 그런 자, 구성으로 예쁘게 세팅을 해주셨어요. 묵은둥이들로 이렇게 많은 세트를 만들어 주셨는데요. 하나같이 다들 예쁘고요. 자, 이 아이들은 분 포함가입니다. 자, 보내드릴게요. 긴 시간 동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